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월 이십이일까지 어린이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그 상품 소개랑 그리고 선물 보내드릴 게 있어서 선물 소개 그리고 판매한 물품 소개까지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찍어보려고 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거 옥수수 칼인데요. 이거는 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께 선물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귀엽게 생겼죠? 옥수수 칼은 택배 뜯기도 좋고 뭐 수봉 자르거나 아니면 이렇게 책상에서 간단한 거 자를 때 너무너무 편리한 그런 칼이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만 원어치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선물인데요. 제가 산리오 빗을 준비했어요. 마이멜로디하고 쿠로미하고 시나모롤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되게 되게 예쁘죠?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마이멜로디 있고 우리 귀여운 또 쿠로미도 있고 시나모롤도 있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가들 준비했습니다. 이 빗도 재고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어, 덤으로 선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더보기란 통해서 햇님이당 스토어팜이나 아니면 카톡으로 연락 주셔서 구매하시면 get하실 수 있으세요. 얼른 얼른 선물 받아가세요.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세 배 세 배 랜덤 박스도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음, 이렇게 랜덤 박스 배수를 높였을 때 구매하시면 더더 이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친구인데요. 요거 진짜 예쁘죠? 이렇게 쿠로미, 마이멜로디, 시나모롤, 포차코 네 가지 종류가 있고 샤프랑 샤프심이에요. 이렇게 샤프랑 샤프심이 있는데 요거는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께 하나씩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제가 준비해 보았으니까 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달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요. <laughs> 그리고 우리 일리한테 보낼 선물부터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선물이긴 하지만 믹스팩하고 이렇게 편지도 같이 준비해 보았고요. 그리고 요즘 유튜브 쇼츠에서 보니까 이런 터키 딜라이트 간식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달달하게 먹으라고 간식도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우리 선물 도무송을 하나 붙여서 보내줄 거예요. 이렇게 보내주도록 하고, 짠! <laughs> 영수증도 이따가 포장을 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다가 잠시 두고 어떤 물품들 보내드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번 신상으로 나온 냉장고가 좋아 축, 요거는 처방전 흑임자, 그리고 미술양인데요. 요거는 제 자켓입니다. 제가 그려서 뽑았는데 이거 칼선 진짜 예뻐요, 여러분. 칼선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되게 예쁘고 훌륭하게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귀여운 아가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고 싶어가지고 준비해보았고요. 요거는 여우냥도 있고 토토도 있고 우리 로미도 있고 둥둥이, 요거는 밤토리죠? 밤토리도 있고 요것도 새로 제가 재발주한 메론소다 티티, 이사김자, 별사탕, 모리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아이들도 한번 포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차근차근 정리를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더워지는 것 같았는데 다시 추워지지 않았나요? 그죠? <laughs> 이상한 날씨야. 반팔 다시 입으려고 다 꺼내놓기도 했고, 음, 이제 긴팔을 넣을 때가 됐나 싶어서 다 옷장 정리를 했는데 갑자기 바람이 쌀쌀하게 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반팔에다가 긴팔을 섞어서 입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여러분, 손은 저 강아지한테 물린 건데 여기 그때 물렸다고 했는데 이것도 말씀드렸나 모르겠다. 강아지한테 한 번 더 물려가지고 이렇게 양손이 다 밴드 투성인데 요거는 보기 불편하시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우리 릴리한테 보낼 선물들, 선물 꾸러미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또 다음 물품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물품은요, 우리 이지희님이 카톡으로 구매해주신 물품인데요. 랜덤박스 이만 이천칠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셔서 어린이날 선물과 덤 세 배 사만 오천사백 원어치 추가로 넣어드렸습니다. 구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도 이렇게 믹스팩 같이 보내드립니다. 요거 이번에는 마이멜로디 빗으로 제가 픽해서 <laughs> 이렇게 같이 담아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물품들 하나씩 하나씩 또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귀여운 거 진짜 많이 준비했거든요. 우선 이렇게 토미 인스들도 들어가고요. 토미랑 흑임자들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토미랑 흑임자랑 앵꼬님 또한 이렇게 세 가지 위주로 넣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 귀여운 도무송들도 있고 네, 흑임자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모리도 섞여 있네요. <laughs> 도무송이 끊임없이 끝도 없이 계속 계속 나옵니다. 우리 귀여운 티티랑 메모리들도 이렇게 잔뜩 나왔고요. 로미들도 나와요. 로미도 이번에는 제가 중복 없이 넣었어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중복 없이 넣으니까 뭔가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푸짐하게 준비해 보았고요. 되게 되게 양 많죠. <laughs> 여기 이만 이천칠백 원이라니 여러분 믿겨지시나요? <laughs> 엄청 진짜 진짜 신경 써서 준비해 보았던 스티커들이고요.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주문해주시면 아마 내일 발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하루나 이틀 안에 저는 배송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또 한 뭉텅이가 완성이 되었고, 이것도 정리를 해서 이번에는 흑임자 봉투에다가 넣어볼게요. 이걸로 마감을 꽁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도무송하고 포토카드는 한 요거까지 하면은 음, 포장이 다 되는 거, 아이고, 포장이 다 되는 것 같고요. 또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영상이 끊겼었는데 다시 이어서 포장을 해보자면, 여러분 시험 기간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laughs> 시험은 잘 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끝난 학교도 있을까요? 이렇게 귀엽게 또 포장을 완료했고요. 마지막 요 친구들만 넣어주면 돼요. 요건 우리 보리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토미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 짜잔! 귀엽게 또 이렇게 마감이 완료가 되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아, 요거 쿠폰하고 다른 영수증 꾸러미 세트는 제가 영상 찍고 난 뒤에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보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푸짐한 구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될 것 같고요. 또 다음 시간에 햇님이당과 재미있게 놀도록